으, 으, 으. 내가 마오가구나. 뭐야? <laughs> 오, 깜짝아. 우와, 뭐야? 우와, 뭐야? 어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잠.
얼마나 방송을 봤어. 그러니까 게임 실력이 나쁘지 않다.
인사해줘. 인사해달라고. 야, 인사해달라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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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, 으, 미치. 안 돼. 안. 나한테 돌격할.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. 아, 제발. 아. 오, 쉣. 어, 뭐야. 신맵인가 또? 주렁주렁 달고 있는 뭐야, 이거? 나 이런 거 단 적이 없는데. 맨. 아, 나. 뭐야? <laughs> 맨, 코코였나?
엄마의 일은 끝나는 법이 없지.
비켜봐, 비켜, 비켜, 비키라고. 내가 먼저. <laughs> 엄마야, 아! 아, 뭐야. 안 돼! 아, 우리 거구나. <laughs> 아니, 우리 팀 거 부술. <laughs> 뭐야, 이거? 무화과 나무 내려와. 아! 아! 너무 무서워, 쟤 진짜. 어, 뭐야. 아! 오예. 그렇지, 키리코. 키리코, 그렇지. 아.